유명 유튜버 신사임당, 자청, 김미경, 켈리 최 안대장 하나같이 말합니다. 책을 읽고 부자가 되었다. 책을 읽고 지독한 가난을 벗어나 부자가 되었다. 경제적 자유로 인생이 바꿨다는 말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는 진실. 그건 바로 책만 몇십 권 몇백 권 읽고도 부자가 되지 못한 진실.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너나 할 것 없이 돈 버는 방법. 다들 관심이 많이 있으시죠? 유튜브에서 나는 이렇게 월천 벌었다. 나는 이렇게 해서 건물주가 되었다. 이렇게 하니까 자면서도 돈을 번다. 진짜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진실이 있습니다. 이것을 들여다보면 스마트 스토어, 무자본 창업, 프랜차이즈, 퍼스널 브랜딩, 정말 다양한 방식으로 돈을 벌었다고 하는데요. 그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모두 근로소득이 아니라 사업소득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그들 모두 각자의 사업을 책을 읽고 배우면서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어떤 사업을 해야 하는지, 그 사업을 하기 위해서 어떤 책을 읽어야 하는지 막막하실 겁니다. 나도 부자가 되고 싶은데 하고 말이죠. 빠르게 책을 읽고 부자가 되는 지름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책에서 배운 대로 적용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다. 부자 유튜버처럼 책을 읽어서도 사업의 실패의 길로 접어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리를 잘하지 못하는 사람이 이태리 요리책을 열심히 읽고 상상의 나라를 펼쳐 머릿속으로 연습했다고 책을 읽은 사람이 이태리 요리사가 된 걸까요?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이태리 요리가 만들어지기 위해선 반드시 따라 해봐야 합니다. 직접 재료를 구비하고 만들어보고 맛도 보고 여러 번 해봐야 내가 원하는 이태리 요리가 탄생할 것입니다. 부자들은 자신이 하고 싶은 사업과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하나씩 인생에 적용하고 실행해 왔습니다. 끊임없이 노력하고 또다시 도전하고 하면서 그 자리까지 올라간 것입니다. 책들의 대부분 이런 말들이 나올 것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메모장에 꼭 써보세요. 책을 덮고 생각해보세요. 이런 문장을 듣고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당장 시작해보시나요? 메모장에 써보시나요? 책을 덮고 생각해보시나요? 대부분 실행으로 옮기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책들을 전부 따라할 필요는 없습니다. 인생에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되고 꼭 하고 싶은 것들만 실행하시면 됩니다. 책을 많이 읽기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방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책에서 배운 걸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하고 실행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둘째, 나에게 맞는 롤모델을 정하고 따라하자.
그 성공한 롤모델이 어떤 책을 읽고 어떻게 실행했는지 알아야 본인도 부자의 길을 뒤따라 갈 것입니다. 만약 롤모델이 없이 책만 읽는다면 자신이 어떤 분야로 시작해야 할지 혼란해질 수 있습니다. 롤모델이 정해졌다면 성공한 사람을 믿고 따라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게 없는 그 사람이 책을 읽고 사업 아이디어를 찾고 그것으로 인해 사업으로 성공했다고 하니까 그것만으로도 우린 롤모델을 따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성공한 부자들도 누군가를 따라하며 자신의 부의 방식을 만들어 왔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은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부자들은 적용하고 실행하고 자신의 롤모델을 따라하며 지금의 성공한 자신들을 책에 담은 것입니다. 지금 인생에 조금씩 적용하여 나에게 맞게끔 변형해 나간다면 여러분도 부자의 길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자아를 실현할 수 있도록 좋은 영상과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조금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